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파주의 임현주.
보나입니다.
네, 가을입니다. 멋진 가을입니다. 이 찬란한 가을,
<laughs> 아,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시는데 옷이 가을이시네요.
찬란한 가을을, 찬란한 가을을 만끽하시고 즐겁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행복 만땅 가을 정치. 아, 거꾸로.
<laughs> 왜 이렇게 좋으세요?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지?
네.
어, 가을이라?
가을에. 네, 가을에.
아, 가을을 좋아하시는군요.
아닌데요?
왜요?
저는 겨울을 좋아하는데요.
근데 가을에 왜 이렇게, 아,
가을도 좋아해요. 여름도 좋아해요.
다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나이가 드니까 봄이 더 좋던데요.
저는 여름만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놀러 다닐 수 있어서.
가을도 놀러 다니면 되지. 요새는 뭐 계절 안 가리고 놀러 다니는데 뭐.
가을은 다들 놀러 다니시니까 워낙 사람이 많아요. 여기저기 거기. 그래가지고 파주도 계속 축제라.
아, 이게 저기 율곡 문화제 합니다. 14일 날. 율곡 문화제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고 파주가 낳은 율곡 이 선생님과 신사임당 할머니를 만나뵈러 여러분 파주의 법원읍의 자운서원으로 많이 와주시면 감사합니다.
그쵸. 저는 거기 구도장 되게 많이 가봤어요. 아, 법원은. 그쵸.
저기 이 선생이 고향이 여기고, 그 다음에는 어머니도 계시고 아버지도 여기 계시고 선산이 여기 계시고 또 율곡 이이가 만든 서원이 여기 있는데 어떻게 된 게 그렇습니다. 네.
좀 안타깝더라고요.
네, 네.
그 어떤 거와 이렇게 연결되는.
파주는 이제 자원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뭐 하나에 집중을 못하고 이거 했다 저거 했다.
<laughs>
그러니까 임진각 하나 있잖아요. 땅굴.
그쵸.
예, 그거 하나 하고 나머지는 이제 마장호수 했다가 감악산 했다가 율곡이 했다가 오두산 전망대 했다가 이렇게 너무 많으니까. 그런데 사실은 파주 그러면은 아, 율곡 이의 고향. 이렇게만 해도 이제 지금 우리 돈에
아, 그렇죠.
들어가 두 분이나 들어가 계시지 않습니까?
관광자. 아, 그쵸, 그쵸.
그러면은 딱 해서 한국 집회에 있는 이분들의 고향을 찾아가 보자 라고만 해도 좋은데 아무도 율곡 이이가 파주 출신이라는 걸 모르고 계시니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5,000원.
뭐 새로운 무슨 페스티벌하고 무슨 뭐 콘서트하고 이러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럴 필요 없는데 없고 지금 있는 자원을 잘 이렇게 엮어서 이렇게 잘
맞아요. 있는 걸 잘 연결해서 이렇게 하시면 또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렇게만 해도 좋은데 그래서 그 잘 보존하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한 거는 사실 이제 잘 보존 어떤 거라도 잘 있는 걸 잘 보존하자는 얘기에서 이제 수상하신 얘기를 하실 거잖아요. <laughs>
아, 그 얘기 하려고 했던 거예요?
아, 그럼요.
네네.
밑밥을.
네네. 지난 10월 7일 날 이제 서울, 이제 그러니까, 한국 내셔널 트러스트라는 단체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보존해야 될 자연유산과 문화유산을 이제 시민들이 지키자라고 이제 하는 단체거든요.
음,
그래서 국제 단체 중에 또 한국에 있고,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영국이나 이런 유럽 같은 데는 그 뭐 누구의 생가 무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 뭐 서재 아니면은 이제 하숙 들었던 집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시에서도 잘 보존하지만 또 시민들도 그거를 이제 우리가 우리 힘으로 지켜내자라고 해서 이제 시민들이 모금을 해서 그 집을 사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을 활발하게 펼치면서 이제 문화유산, 자연유산을 지키는 활동들을 이제 일찌감치 해왔는데 한국에도 이제 한국 내셔널 트러스트라고 단체가 만들어져서 매년 이제 우리가 꼭 지켜야 될 자연유산, 문화유산에 대해서 이제 공모를 받아요.
음. 아, 어떤 것들을,
지켰으면 좋겠. 그래서 이제 하면은 자기가 이제 그런 활동을 했던 단체나 이런 데서 이제 그 내셔널 트러스트에 이제 응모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이제 많이 응모를 해서 그 응모한 단체 중에 이제 아, 이게 보존 가치가 뭐 좋다 어쩌다 이렇게 평가를 해서 이제 환경부 장관상, 문화재청상, 그다음 한국환경기자클럽상 등등이 있고 그다음에 대상이 또 있는 거예요.
선정을 해주시군요. 음, 아,
그래서 저희 공릉천 친구들이 대상을 받았어요.
1등을.
대상을 받았습니다.
1등을.
네. 그래서 이제 이곳만은 꼭 지키자 공모전에서 저희 공릉천 친구들이 공릉천 하구와 자운 농경지 이 풍경 자체를 이 자연유산을 잘 보존하자라는데 대상을 받았고요.
음,
그래서 상금도 받았습니다.
오, 그게 제일 좋네요.
네.
근데,
근데 이게 다른 사람들은 아, 이거 동그라미 하나가 빠진 것 같은데 라고 이제 아쉬워하던데, 예.
아, 그 금액이.
네, 100만 원입니다.
음, 아유, 많이.
예. 근데 이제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대상을 받았다는 게
어쨌든, 보존해야 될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받았다라는 데 의미를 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 2등이 이제 환경부 장관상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우리 공천 그 하천 정비 사업을 그러니까 주관하는 부서가 환경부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환경부 장관상을 딱 받아서 아니, 니네가 하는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장관상을 받았는데 이게 말이 되냐라고 하고 싶었어요.
2등을 받았어야 됐나요? 어, 그치, 할 수 있었는데.
그런데 아쉽게도 1등을 했네요.
근데, 제가 그거 봤는데, 그 타이틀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곳만은 지키자.
어,
너무 확 와닿는 거예요. 이게 딱 보면 정말 여기는 꼭 지켜야 될 것 같은 필요성이 확 느껴지는 단어들이라서, 너무 좀 괜찮았대.
네. 네네네.
상 이름이 너무 좋다.
네네네. 그리고 그 보면은 진짜 아름다운 저기 구례 사포마을에 다랭이 논이 있단 말이에요.
아, 저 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그 다랭이 논 옆에 있는 산이 이제 개인 소유 산이었는데 2007년도에도 이제 골프장을 만들려고 하다가 이제 시민이랑 그 거기에 이제 귀농하신 그 청년이랑 아버지랑 해서 이제 막아낸 거예요.
음, 음, 음.
다 마을 사람들 같이 해서 그래서 골프장을 못하게 했는데 작년에 또 다시 한다고 해서 지금 이제 마을 사람들이 다 일어서고 이제 환경단체 같이 결합해서 이제 습지 이 다랭이논을 지키자라고 이제 운동을 하는데 사실은 골프장 하게 되면은 잔디에서 이제 엄청 많은 농약을 뿌리잖아요.
아, 이런, 농약들,
근데 그 농약이 결국은 이 다랭이 논 쪽으로 오게끔 돼 있어요.
그렇죠. 흘러 들어가니까.
지형 자체가.
음,
그러니 이 농민들 입장에서 이제 반대를 하게 되고 그다음에는 농민만이 아니라 우리 한국인 누구나 이런 다랭이 논들을 이제 보존하자라는 이제 운동을 펼치게 되는 거죠. 외국에서는 이제 이런 다랭이 논이 이제 보호 지역으로, 예, 예, 보호 지역으로 많이 지정됐다고 하더라고요.
이쁘죠, 보면.
그래서 너무 아까워요.
이제 그 아이들이 볼 때는 그냥 넓은 평야만 사실 보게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도 보면 약간의 이제, 저건 뭐지? 이렇게 호기심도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사진 찍으면 또 사진이 너무 잘 나와요.
음. 저희 그 상을 받은 다른 데 단체들 중에도 구례 사포마을 그 다랭이논을 이제 망가뜨릴 가능성이 있어서 골프장 저지 운동을 하는 데 있고, 대청호, 옥천에 있는 대청호도 상수원 보호구역인데 바로 옆에 골프장을 짓는다.
음, 아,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오늘도 골프장에 꽂히셨군요.
아니, 골프장이 꽂힌 게 아니라 하여간 두 군데나 그렇게 됐더라고요.
음.
거기는 이제 그 뭐죠? 환경 기자 클럽상을 받았는데 그래도 되나 싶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골프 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매번 똑같은 장소에서 골프를 치니까라는 생각이 있으신 거죠. 뭐,
저희는 매일 똑같은 집에서 밥 먹고 똑같은 사무실로 나와서 일을 하는데요.
아이, 그분들은 저기 아직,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그 골프를 치시되 그렇게 있는 골프장을 잘 활용해서 해도 되지 않을까.
음.
지금 인구도 줄어가고 있는데 뭐 이렇게 막 산을 해치고 막 없애고 망가뜨리고 이러면서 얼마나 살겠어요, 우리가. 골프 쳐도 뭐 60년 치겠어요? 너무합니다.
아니, 지금 남 얘기할 때가 아니라, 아, 네, 그래서 공릉천으로 <laughs> 다시 돌아와야죠.
아, 그럼요. 그래서 이제 1등, 1등을 하신 공릉천은, 근데 이게 이제 받고 효과를 보려면 사실은 이렇게 널리 좀 알리셔야 되잖아요.
네, 저희가 와서, 아, 네, 알려야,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더 많이, 지금 이제 주말에, 가끔 이제 자연학교 이제 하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사람들이 좀 많이 오시나요?
예, 예, 예. 매월 첫째 주 토요일 날 이제 공릉천 자연학교를 하고 있는데, 공릉천이 이렇게 아름답다라는 걸 이제 알리기 위해서 꾸준히 해왔는데요. 홍보를 저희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상관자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딱 맡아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자연 생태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 그다음에는 생태학교 운영하시는 분들 이렇게 여럿이 힘을 모아서 이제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보면 말똥개도 보고, 올 초에는 독수리도 보고, 두루미도 보고 이랬는데, 이제 지금 논에서 지난달에는 이제 논 이야기에서 갈대와 논 지푸라기로 뭘 엮고 만드는 거 이런 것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런 활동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시는 분들은 와, 이런 데가 있어 이러는데 안 가보셨잖아요.
아, 늘 주말에 하시잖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주말 아닌 때라도 이제
아니, 공릉천에는 가죠. 자주 가는데, 이제, 그때 저 같이 갔었잖아요. 다른 이제 그 자연학교 하기 전에 이제 그냥은 자주 가고, 또 설명하시는 것도 듣고, 여러 가지 이제 생각에 잠기기는 하죠. 이제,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저는 너무 감사해요.
너무 정치에 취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공릉천이 너무, 아니, 누가 이렇게 이런 데를 손을 대냐고요. 나 진짜 공릉천도 공릉천이라는 자연 하천의 그 흐름, 그리고 우리나라를 찾는 철새의 4분의 1이 오고, 그 다음에는 그 아침에 안개, 저녁에 노을, 아침 햇살, 그 다음에는 그 물이 들고 나는 거, 말똥개, 개리, 저새 이런 수많은 생명들이 오고 가는 것을 일단은 그게 지켜져야 사람들이 가서 보고 즐길 수 있도록 약간의 가공을 해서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보호하는 게 일단 우선인 거고, 그걸 위해서 이제 그 예를 들면 해치는 개발은 안 된다, 말자.
하지 말자. 해치는 개발을 안 된다.
그러니까 수로를 만드는 거, 그 수로를 만드는데 예를 들면 이제 생태 그러니까 콘크리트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뭐죠? 그 계단식으로 돌, 그러니까 흙 무덩이를 계단식으로 하는 식으로 수로를 만들고, 그다음에 포장하지 않고 흙길을 잘 보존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우리 후대들도 이 공릉천에서 즐길 수 있도록 하자라.
음. 비용이 좀 들고 시간이 좀 더 들어도 그거를 이제 인위적으로 하는 인위적인 약간 모습이 좀 덜하게?
그러니까 인이 아니 인간의 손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자연, 그러니까 우리 편하다고, 그러니까 예를 쌩 달리는 빠른 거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자연과 어우러져 사는 방법으로 개발을 하고 보존을 하자는 거죠.
음,
그런 거, 그러니까 일곡 수목원이 대표적인 예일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거기 코스모스 습지도 그렇고 거기 거의 버려지고 비가 오면 잠기고 이러던 데를 이제 손을 대고 또 이제 사람들이 잘 찾을 수 있도록 주차장도 만들고 꽃도 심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갈대 세계 여러 나라의 갈대들 갖다가 놓고 뭐 이러면서 이제 사랑을 받게 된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공릉천도 사실은 거기 수많은 철새들이 와요. 그러면은 철새를 탐조할 수 있는 철새 탐조대를 그 새들한테 눈에 안 띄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와서 볼 수 있잖아요. 보게 하고, 그 다음에는 맨발로 걷는 사람들은 걷게 하고, 발 씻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뭐죠?
음,
그 농민들 뭐 트랙터 같은 거 지나다니 지금 폭 그 돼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뭐 누구는 막는다고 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다닐 수 있게 하고 그러면서 공천도 보고 옆에 논도 보고 같이 살 수 있도록.
음,
그리고 이제 관광객들이 찾아오면 이 자연을 즐기고 풍광을 즐기고 이런 게 아니라 그렇게끔 도와준 그 주변의 좌우 농경지에서 일하는 농부들의 그 생산물을 사주고 그다음 그걸 브랜드화하고 그렇게 되면 공릉천도 살고 그다음에는 여기 찾아와서 자연을 즐기는 시민들도 좋고 농민들도 좋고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생산물을
그리고 그다음에는 문제는 요새 맨날 지속 가능 뭐 얘기하는데 이 훌륭한 자연 생태 공원인데 이게 몇천억짜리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후대에게 물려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포장을 한다? 그러면 포장도 개발의 한 종류고 필요하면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여기는 필요하지가 않다고요.
근데 포장을 하고 싶은 이유가 있으실 거잖아요, 그분들은.
그러니까요. 그거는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그 저거래요.
음.
그 이제 우기 이렇게 뭐 비가 왔을 때 뭐 급하게 무슨 뭐 할 때
비가 많이 왔을 때, 그러니까 문을 그 뭐지 이렇게 넘칠까봐 배수펌프가 문을 열어야 된다.
배수 펌프장 예, 뭐 이동하고 관리하는데 아 그런데 그게 이유가 된다는 사실 자체가 너무
아, 근데 그걸 수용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한강 저기 거기서 지금 아,
누가 파주시가 그렇게 요구를 했고 한강유역청이 그거를 설계를 받아들여서 그걸 설계에 반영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탱크가 온대요. 아니 공릉천에 탱크가 올 정도면 이게 뭡니까?
아,
우리나라 국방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
근데 국방부에서 그 탱크 저지선으로 이제 공릉천이 있는데 그동안에 이제 이게 뚝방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가파르잖아요. 그러니까 탱크 못 올라오는데 여기 수로를 깊게 하게 되면은 이제 1대3 구조, 1대3이니까 기울기가 3이에요. 그러니까 탱크가 올라올 수 있다는 거야.
음, 아,
그러니까 수로를 넓게 해서 빠지게끔 만들어야 된다고 해서 2.5m 폭으로 이게 말이나 됩니까?
아, 그래서 탱크가 못 들어오게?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탱크가 여기 올 생각을 하냐고요. 도대체 시대가 어느 시대.
음,
그러니까 이유가 될 수 없는 게 이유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해도 해요. 국방부 입장에서 그렇고, 그다음에 누구나 그렇잖아요. 기존에 자기 생각 때문에 뭐,
하고 싶으시니까, 아, 그치.
예, 논리라는 거는 자기 기존의 자기 삶을 바탕
꼭 거기에 돈을 쓰고 싶으신 거죠. <laughs>
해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잘못됐다고 말할 수 없지만 저희는 이제 꾸준히 얘기를 해서 이제 좋은 방법을 찾는 일들을 이제 펼쳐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회차가 좀 늘어날수록 학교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좀 늘어나기는 했을까요?
예, 그렇죠. 이제 가을에 이제 기러기들이 많이 와서 예, 그 별을 베 놓은 논에는 엄청 많이들 있어요.
오니까.
그리고 아침에 기러기들이 이렇게 조용하던 공릉천이 아침에 시끌벅적하거든요.
아,
얘네들이 이제 임진강이랑 한강 그쪽 오두산 전망대 앞쪽에서 자다가 아침에 이쪽으로 날아와요.
음,
막 그러면서 끼룩끼룩끼룩끼룩 하는데 아우 대단해요, 대단해. 장관입니다. 그리고 이제 순천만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해서 그 훌륭한 그 생태 관광지가 됐잖아요.
철새 도래지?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없는 데서 사실 그래서 논에 있는 이제 그 전봇대도 빼고 그래서 철새들이 잘 올 수 있게끔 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농민들하고 생태계 서비스 지불제를 해서 농민들이 볏짚을 놔두게 하고 그 다음에는 벼 까지 않고 겨울에 이제 뭐죠 먹이 뿌리도록 하고 그럼 그게 또 그 농민들이 겨울에 농한기 때 뭐 한 게 없는데 그 활동을 하니까 이제 돈도 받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리고 농약을 치지 않고 계약을 하기 때문에 예, 좀 더 높은 가격으로 이제
네. 먹이를 주는 거. 활동가로서 또, 유기농이 될 수도 있고.
파는 거죠.
예, 순천시에 팔고, 그다음 그걸 뿌리고, 볏짚도 놓고, 그다음 관리도 하고, 겨울에는 철새 먹이도 주고, 이러면서, 그래서 지금 이 생태계 지불제 서비스를 하는 구역이 예전에 2배를 늘려요. 그렇게 점점 많아지는 거죠.
음,
그러면 농민 득이 되지, 순천시 득이 되지, 그다음에 관광객들이 거기 찾아서,
오게 되니까 또 부가,
그 순천시가 부자가 되지, 그 다음에는 이런 것들이 인정이 되면서, 정원 박람회를, 예, 큰 국책 사업을 유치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크게 하셨죠.
예. 파주는 너무, <laughs> 너무 많아요.
여러모로.
근데 진짜 이거 공릉천 하나 하고, 그 다음에는 그 율곡 선생님, 파주에, 아니, 율곡이의 고장 파주만 해도, 예, 지금, 예, 지금 임진, 그리고 허준 선생님도 있고요.
그쵸. 아직 발굴하지 않은 것들
서유구 선생님도 계시고,
많이 계시죠.
그러니까 여기 파주 대단한 동네예요, 진짜.
많이.
와.
제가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파주하면 임진각이 지금은 이제 연결선상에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세계 유일하게, 그러니까 남과 북이 같은 민족인데 서로 총을 겨누고 싸우고 있어.
음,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땅굴도 했대. 그래서 저기 들어가지 못하는 데가 있대.
음,
세계인들이 놀라는 거잖아요. 세계인들이 궁금해하고, DMZ, 예, 궁금해하고, 세계에서 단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거기에 가서 이제 이게 서로 대치되는 데서 이제 멀리 망원경으로 보고, 국기랑 인공기랑 이제 뭐 키자랑 하는 거 뭐 보고, 이런 거, 이런 땅굴, 이런 게 세계인들의 이제 관심을 이제 자극하기엔 좋은 소재인 거죠.
그치. 그렇죠. 그
그래서 지금 그런데, 그리고 저희가 그 북소리 축제를 하잖아요. 27, 28, 29, 3일 동안 하는데, 북소리 축제 기간 동안에 저희가 이제 부스를 열어서 이제 공릉천에 대해서 홍보하고, 그 다음에는 그 자리에서 철새 모이 쿠폰을 판매합니다.
27일 날 부스를 여시나요? 음, 어, 모의 쿠폰이요?
네.
아, 우리가 그,
그러니까 철새에게 밥을 주는 쿠폰을 사시면 저희가 그 돈으로 이제 벽지도 사고 뭐도 해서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느 날 같이 이제 먹이 주기 행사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새모이 쿠폰
아, 음, 그러면은 이제 그 쿠폰을 사서,
사시면은 이제 저희가 그 쿠폰 산 것으로 새 모이를 사고, 그다음에는 모날 모시에 이제 같이 주자라고 하면 그날 행사도 하지만 평소에 우리가 꾸준하게, 예, 새 모이를 주는 활동을 이제, 네, 네.
음, 아, 되게 괜찮네요. 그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식권을, 새 식권을 사주시면 <laughs> 아, 그 저기 북소리 축제 때 저희 부스 마련되는데요.
식권, <laughs> 새 식권. 아직 위치는 안 정해주셨나봐요.
네네네네.
새해 모의 쿠폰도 사시고 저희 거 구독과 알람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laughs> 좋아요는 더불어 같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이게 좋아요? 아, 좋아요. 네.
구독, 알람 이런 거.
좋아요.
저 좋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사실 이제 공릉천 친구들이 이제 이름으로 단체로서 활동을 많이 하시니까 조금 더 이제 유포가 되면 또 시민들께서 또 많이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관심들이 많이 있으시기는 하더라고요.
아, 네. 네. 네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떻게 신청하지?
음, 음, 음,
이런 걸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또 시간이 괜찮으시면 저희 여기 밑에 자막에도 막 이렇게 달아주시고 막 이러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시민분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생태학교도 같이 눌러주시고 신청도 하시고 참여도 하시고 이러시면은 환경은 사실 우리가 다 소중히 생각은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니까 눌러주시면서 실천하시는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좋은 시민 되시길 바랍니다.
네.
역시 시민, 좋은 시민, 좋은 시민 되고 싶은 보나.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네.
또 하실 얘기 있으십니까?
아, 아니.
<laughs> 또 뭐 알려주시는 거 있으면, 그 친구들이 알려주시는 거 상근자 아까 없으시다고 그러셨잖아요.
음.
누가 약간 총대 메고 또 열심히 일하실 분이 있으시면, 그럼요.
아, 봉사자를, 언제나, 네.
그런 분들이 또 계시면, 아, 내가 좀 도와줘야지 라며 또 하실 분들이 또 있으시니까, 그날 북소리 때 부스 찾아서 은근슬쩍 명함 하나 쓱 내미시면 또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음이 있고 행동하시면 다 좋아집니다. <laughs>
맞아요. 같이 살아야죠. 예, 예.
그럼요. 같이 살고
나무와 풀이 없으면 우리가 어떡합니까? 예. 그리고 거기에 이제 수정을 하는 벌과 나비가 없으면 어떻게 삽니까, 저희가. 그러니까 다 같이 살아야죠.
파주에서도 같이 살아보아요.
네. 네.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